이게 아니잖아. 이거. 우와. 자, 슬리퍼를 챙기고. 이 주머니는 뭐예요? 오, 다행히 스타일러가 있는 방입니다. 좋았어. 공기청정기 바로 작동되고, 스타일러. 자, 또 스타일러가 있는 방을 어, 잡았습니다. 뭐 화장품이며 살충제 있고, 어, 차, 뭐 커피, 그리고 컴퓨터. 컴퓨터는 과연, 음, 자, 냉장고, 자, 사과 주스, 초록 매실, 그리고 물 두 병입니다. 티비는, 어, 크긴 한데 제가 갔다 왔던 호텔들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, 사이즈가. 여기도 어김없이 있는 <laughs> 여대생 다방, 줄레 다방, 소녀 다방. 아니 왜 여기도 있어? 자, 그리고 침대, 휴대폰 무선 충전 및 살균기. 오, 살균까지. 어, 스타일러로 만족을 해야죠. 음, 음, 맛있다. 여기 호텔에 뭘 주는지 봅시다. 칫솔. 이거 또 칫솔 두 개네.
이재명 후보가 유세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, 국민, 경제, 그리고 이재명이란 자기 이름을 삼백여 차례 나오고 이 야권의 정권 교체에 대항해서 인물론을 강조하는 선거 전략으로 쓰이다 보는데요.
이건 뭐지?
위기, 기회, 그리고 경기도, 성남 이런 단어로 현재 위기를 극복할.
자, 이게 총 구성입니다.
이 호텔은 넷플릭스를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요. 저기 티비 옆에 그 넷플릭스 보는 방법이 나와 있긴 한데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. 아, 기분 좋게 있었는데요. 아, 갑자기 그 욕실에서 막 담배 냄새가 훅 들어오는 거예요. 딱 씻고 좀 운동 좀 하려고 이렇게 나오는 순간에 갑자기 담배 냄새가 확 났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아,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아니, 어떤 쓰레기 같은 놈이 이거, 아, 진짜 양심도 없네 이거. 넷플릭스 뭐 접속도 안 되고, 아. 저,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서 처음으로 조식을 먹어봐야겠어요. 별로 배고프진 않은데 그래서 간단하게 먹고 가겠습니다. 잠을 많이 못 잤더니 아, 지금 자, 집으로 갑시다. 아... 담배 냄새만 아니었어도 참 잘 가자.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, 불타긴 개불.